백회열, 지브이 이십의 주요 효과. 인지 기능 향상. 두뇌로의 혈류를 촉진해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학업이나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 정신적 안정. 스트레스, 불안, 우울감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과도한 긴장이나 불면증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타 효과. 두통이나 현기증 완화. 머리카락 건강 개선, 두피 혈액순환 촉진. 정확한 위치 찾는 방법. 양쪽 귀의 윗부분 끝, 귀를 접었을 때 가장 높은 지점을 연결한 선을 그립니다. 코의 중심, 인중에서 정수리 방향으로 올라가는 선을 상상합니다. 두 선이 교차하는 지점이 백회혈입니다. 만져보면 약간 오목한 부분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극 방법 및 주의사항. 방법. 엄지나 중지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 시계 방향 삼십 초 일 분 반대 방향 반복. 손가락 끝으로 오에서 십 초 간격을 두고 가볍게 눌렀다 떼는 동작을 반복해도 됩니다. 아침이나 피로할 때 하루 이, 삼 회 실시하면 효과적입니다. 주의! 지나치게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두피 민감도에 따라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 임산부나 고혈압 환자는 의사와 상담 후 진행하세요. 추가 팁. 에센셜 오일, 라벤더, 로즈마리를 두피에 바르고 마사지하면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머리 감을 때 온수로 두피를 마사지하며 백회혈을 자극하는 것도 좋습니다. 백회혈은 간단한 자극으로도 효과를 느낄 수 있으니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합곡혈, 리사의 주요 효과. 통증 완화. 두통, 편두통, 치통, 목 어깨 통증, 관절염 완화에 도움. 생리통이나 복통 시에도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증진. 감기, 축농증, 알레르기 비염 예방 및 증상 완화. 체내 독소 배출을 촉진해 피로 회복에 도움. 소화 기능 개선. 위장장애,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완화. 정신적 안정. 스트레스 해소와 불안감 감소. 정확한 위치 찾는 방법. 엄지와 검지 사이의 움푹 패인 부분, 손등 쪽을 확인합니다. 두 손가락이 만나는 뼈 사이의 가장 오목한 지점이 합곡혈입니다. 반대 손의 엄지로 눌렀을 때 저릿한 통증이 느껴지는 곳이 정확한 위치입니다.
까만색 체크표 주의, 임산부는 합곡혈을 지나치게 자극하지 마세요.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극 방법 및 활용 팁. 기본 마사지. 반대 손의 엄지와 검지로 혈자를 꼭 눌러 오에서 십 초간 유지 후 풀어줍니다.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일에서 이 분간 지속적으로 마사지합니다. 통증 완화 시 두통이 있을 때는 양쪽 합곡혈을 동시에 눌러 삼십 초 일 분간 지속합니다. 면역력 강화. 아침 저녁으로 하루 이, 삼 회, 이 분씩 자극하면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보조 도구 활용. 테니스 공이나 지압봉을 이용해 눌러도 좋습니다. 과학적 근거. 연구에 따르면 합곡혈 자극이 뇌의 통증 조절 부위, 시상하부를 활성화해 진통 효과를 나타냅니다. Journal of Acupuncture Research 이천십팔. 면역 글로불린 아이지에이 분비 증가와 관련이 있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주의사항. 과도한 압력은 피하고 피부가 약한 사람은 가볍게 문지르는 정도로 합니다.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하세요. 합곡혈은 간편하게 누르기만 해도 효과를 보기 쉬운 혈자리입니다. 통증이 있을 때나 평소 건강관리용으로 활용해보세요. 족삼리 에스티 삼십육의 주요 효과. 소화 기능 촉진, 소화불량, 위산 역류, 복부 팽만, 식욕 부진 완화. 위장 운동을 활성화해 음식물의 소화 및 흡수를 돕습니다. 에너지 증진 and 피로 회복. 만성 피로, 무기력증, 힘 빠진 기운 개선. 운동 후 젖산 배출을 촉진해 근육 피로를 줄입니다. 면역력 강화. 감기, 알레르기, 자가면역 질환 예방. 연구에 따르면 족삼리 자극이 백혈구 활동을 증가시킵니다. Evidence-Based Complementary Medicine 이천십육. 전신 건강. 혈액순환 촉진, 혈압 조절, 당뇨 관리 보조. 정확한 위치 찾는 방법. 무릎 아래 경골, 종아리뼈의 바깥쪽을 확인합니다. 무릎 굽힌 자리에서 손가락 사폭, 약 삼, 사 센티미터 아래로 내려갑니다. 경골과 근육 사이의 오목한 부분을 눌러 저릿한 감각이 느껴지면 족삼리입니다.
오른쪽 발의 경우 왼손 엄지로 지압, 왼쪽 발의 경우 오른손 엄지로 지압. 까만색 체크표 팁. 자세히 보면 피부가 약간 움푹 패인 곳이 있습니다. 자극 방법 and 활용 팁. 일. 기본 지압법. 엄지를 깊게 눌러 오 초간 유지, 삼 초 풀기 반복. 이에서 삼 분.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도 좋습니다. 이. 소화 촉진. 식후 삼십 분 후 삼 분간 지압하면 속이 편안해집니다. 삼. 피로 회복. 잠자기 전 오 분간 지압 플러스 따뜻한 물로 족욕과 병행하면 효과 up. 사. 보조 도구. 지압봉, 테니스공, 반사요법 매트를 활용해도 됩니다. 주의사항. 임산부는 과도한 자극을 피하세요. 자궁 수축 유발 가능성. 피부 트러블이나 정맥염이 있는 부위는 지압을 금합니다. 공복 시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어지러움 유발 가능. 과학적 근거. 동물 실험에서 족삼리 자극이 위액 분비를 증가시키고 장 운동을 조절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Journal of Gastroenterology 이천이십. 면역세포, 씨디 사 플러스 T세포 활성화와 관련이 있어 항암 치료 보조로도 연구 중입니다. 족삼리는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체감 효과가 큰 혈자리입니다. 소화가 안 될 때, 피곤할 때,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꾸준히 지압해보세요. 내관혈, 피씨유의 주요 효과. 메스꺼움 구토 완화. 멀미, 약물 수술 후 오심, 임신 초기 입덧, 숙취에 효과적. 연구에 따르면 수술 후 오억제제 대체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Anesthesia and Analgesia, 이천십오. 심리적 안정. 불안, 초조감, 불면증 완화. 심박수 안정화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분비 감소. 심혈관 건강. 혈압 조절, 가슴 두근거림, 심계항진, 완화. 정확한 위치 찾는 방법. 손바닥 위쪽의 손목 첫 번째 주름을 확인합니다. 주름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손가락 삼 폭, 약 이, 삼 센티미터 올라갑니다. 두 개의 힘줄, 손바닥 근육과 중간 손가락 근육 사이, 사이의 오목한 부분이 내관혈입니다.
반대 손 엄지로 눌렀을 때 저릿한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을 찾으세요. 까만색 체크표 팁, 힘줄 위치가 잘 안 느껴지면 손목을 살짝 구부리며 탐색하면 쉽습니다. 자극 방법 and 활용 시나리오. 일. 기본 지압법. 반대 손 엄지로 오에서 십 초간 지속적으로 누르기 풀기 반복. 이에서 삼 분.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도 좋습니다. 이. 메스꺼움 완화. 멀미 예방. 차량 탑승 삼십 분 전부터 이 분간 지압. 입덧 숙취. 구토 감각이 올 때마다 양쪽 내관혈 동시 자극. 삼. 스트레스 해소. 불안할 때 천천히 호흡하며 삼 분간 지압. 시험 면접 전 손목에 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려 압박. 사. 보조 도구. 손목 압박밴드를 착용해 지속적으로 자극 가능. 주의사항. 임산부는 입덧 완화에 효과적이지만 과도한 압력은 피하세요. 피부 상처나 손목 통증, 손목 터널 증후군 등이 있을 경우 자제합니다. 과학적 근거. 내관혈 자극이 뇌의 구토 중추, 씨티제트, 신호를 차단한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Autonomic Neuroscience, 이천이십. 심박변이도, 에이치알브이, 분석에서 스트레스 지표 개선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내관혈은 급할 때 즉효성이 뛰어난 혈자리입니다. 멀미약 없이 여행 갈 때, 중요한 미팅 전 긴장 완화용으로 활용해보세요. 추천 조합, 백회혈, 지브이 이십, 플러스 내관혈, 피씨유, 두뇌 명료화 플러스 스트레스 동시 해소. 매일 오 분 투자로 건강 업그레이드. 사 대 혈자리 실천법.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백회혈, 지브이 이십, 합곡혈, 리사, 족삼리, 에스티 삼십육, 내관혈, 피씨유를 하루 오 분만 투자해 자극하면 자연 치유력이 극대화됩니다. 아침 vs 저녁 최적 활용법. 아침에 할 때, 기상 직후. 백회혈, 지브이 이십, 플러스 합곡혈, 리사. 두뇌 활성화 플러스 면역력 강화. 하루 시작을 맑게. 호흡, 깊게 들이마시며 지압산소 공급 증가. 저녁에 할 때, 취침 삼십 분 전. 족삼리, 에스티 삼십육, 플러스 내관혈, 피씨유. 피로 회복 플러스 스트레스 해소 숙면 유도.
호흡, 천천히 내쉬며 지압 부교감신경 활성화. 시간 분배, 각 혈자리 일에서 일 점 오 분씩 총 오 분, 순서대로 또는 필요 혈자리 중심으로. 효과 배가시키는 세 가지 팁. 규칙적인 운동. 지압 후 십 분 산책이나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 촉진. 예. 발바닥 굴리기, 족삼리 추가 자극. 영양 보충. 면역력, 비타민씨, 감귤, 브로콜리, 플러스 프로바이오틱스, 요거트. 소화력, 생강차, 내관혈과 시너지. 수면 질 관리. 지압 후 따뜻한 물 일 컵 플러스 어두운 환경에서 일곱 시간 이상 수면. 주의사항 and 주의 혈자리. 합곡혈, 리 사 임산부는 가볍게만 자극. 내관혈, 피씨 육 손목 통증 시 지압 강도 줄이기. 족삼리, 에스티 삼십육 공복 시 지나치게 강하게 누르지 않기. 생생한 실천 예시. 출근길 지하철에서 합곡혈 지압 플러스 복식 호흡, 스트레스 방지. 점심 식사 후 족삼리 마사지, 소화 촉진. 잠들기 전 내관혈 지압 플러스 라벤더 오일 향 흡입, 불면증 예방. 오 분이 아깝다면 아프고 나서 오십 분을 고생하세요. 동양의학 속담. 결론, 작은 습관이 장수의 열쇠. 이 네 가지 혈자리를 꾸준히 지압하면 면역력, 통증, 소화, 스트레스 효과를 종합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은 쌓이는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추천, 달력에 체크하며 이십일 일간 실천해보세요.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게 될 거예요.